대체 이 따위가 뭐라고 내가 이것보다 못한 취급을 받는 건데?
아니, 이 좋은 술을 갖고 갔는데도 퇴짜를 당한 겐가?
하, 팔도 말게 내 살다 살다 그런 특세고 아름다운 여인은 처음 봤네. 내 다음번엔 어떻게 해서든 그 여인을 취하고 말 걸세.
낯설어진 거 못 봤는가? 웬만한 주당 아니고선 어림도 없네.
술만 잘 먹었으면 이리 고민할 일도 없을 터인데.
아이고, 자네들 대낮부터 술판을 벌이는 겐가?
헌데 자네 얼굴에 그건 뭔가?
요즘 극세먼지가 오죽 심해야지. 이거라도 하지 않으면 아주 큰 병에 걸린다고들 하네. 허니 자네들도 어서 장만하시게.
술 냄새 풍길까봐 일부러 하고 다니는 건데 모를 줄 아나?
그 딱 한 번이라 좋겠으니 원 없이 술 좀 마셔봤으면 좋겠네 정말.
서책 한 권이라도 덜 읽어서 관직에 앉을 생각을 해야지. 어찌 자네 매일 술 타령만 하는 겐가? 하면 난 바빠서 이만 일어나겠네. 아이고, 이 귀한 걸 놓고 갈 뻔했네.
귀한 술을 잃을 뻔했습니다.
고, 고맙습니다.
뒷맛이 깔끔한 게 삼라주 아닙니까? 부럽습니다.
큰일 났다, 이운아.
당장 장이운을 데려오거라. 어서!
대체 이 무슨 무례십니까?
어, <laughs> 왔느냐? 내 널 위해 귀한 술을 또 가져왔다? 자, 어서 들어가자.
그리도 절 곁에 두고 싶으시거든 정정당당하게 겨루시지요. 술내기에서 이기신다면 그땐 나리의 첩이 되겠으니 말입니다.
그로부터 이틀 후 장이운의 제안으로 결국 또 한 번의 술내기가 벌어졌는데,
그럼 시작하실까요?
잠깐. 시작하기 전에 소개해줄 사람이 있네. 들어오게.
술내기에 초대된 이는 바로 두효릉이었다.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?
공짜 술을 먹게 해준다고? 아니, 갑자기 왜 그런 제안을 하는 겐가?
자네가 이 동네에서 알아주는 술꾼 아닌가? 이기기만 한다면 내 아버지께 말씀드려 자네에게 관직 하나 내주겠네. 어떤가?
이운아, 괜찮겠느냐?
이번에 이기면 한 번에 사내 두 명을 이긴 것으로 알려질 테니 오히려 잘 됐습니다.
술자리를 잘 견딜 수 있게 도와주는 견디쇼와 숙취 없는 깨끗한 일상 복귀를 위한 깨끗환이네. 미리 들게나.
진정한 술꾼이 비겁하게 이런 것들을 먹어서야 되겠는가?
헌데 괜찮으시겠소? 그 가녀린 몸으로 거친 술내기라니.
지금 제 걱정을 하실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만.
시간이 많이 지체됐습니다. 시작하시는 것이 어떻겠습니까?
그렇게 원나라에서 내로라 하는 두 술꾼의 술내기가 시작됐다. 소문난 술꾼들답게 그들의 음주 실력은 실로 대단했는데
많이 힘들어 보이시는데 괜찮으십니까, 나리?
내 사전에 술내기 포기란 없소이다.
제가 졌습니다. 더는 못 마시겠군요.
갑자기 기권을 선언한 장이운. 그녀는 왜 이런 행동을 보인 걸까?
너 대체 무슨 생각인 게야? 왜 네가 간호를 자청하는 건데?
나랑 내기하다가 이렇게 된 것이니까 당연히 해야죠.
설마 너 이분께 연심이라도 품은 거야?
아니, 아, 연심. 아, 언니도 참.
내 어제 본 게 있으니 이런 말 하는 거 아니야. 분명 네가 다 이긴 판이었어. 헌데 너는 갑자기 백기를 들었지. 술이 없으면 절대로 남자 곁에 가지 않는 네가 이리도 꼭 붙어서 간호하는 게 연심이 아니고 대체 뭔데?
처음이었어요. 저와 통하는 사람을 만난 게요. 또 처음이었어요. 저를 기녀가 아닌 여인으로 봐준 사람을 만난 게요.
괜찮으시겠소? 그 가녀린 몸으로 거친 술내기라니.
언제까지나 술이나 따르면서 살 순 없잖아요. 나도 단란한 가정을 꾸리고 살고 싶어요. 누군가의 아내가 된다면 날 여인으로 봐주는, 그리고 나와 통하는 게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게 낫지 않겠어요?
여느 사내들과는 달랐던 두효릉의 모습에 장이운이 그만 사랑에 빠지고 만 것이다.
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냐? 분명 내기에서 지면 시집 온다지 않았느냐?
예, 그랬지요. 허나 절 이기신 분은 두효릉 나리시니 그분께 시집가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?
네 생각이 그러하다면 당사자에게 직접 물어보는 수밖에. 어서 나와 얘기 좀 해보게나!
어우, 어우, 잘 졌다. 그, 그것이 말일세.
과연 두효릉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?
이곳이 우리 집이요, 부인.
장이운의 마음을 두효릉이 받아주며 부부의 연을 맺은 두 사람.
헌데 내가 한 가지 말 못한 것이 있는데,
그게 무엇입니까?
그, 저, 우리 집에 누가 있는데, 그게...
술 먹고 돌이며 나무며 손 닿는 대로 주워와서는 집안을 쓰레기장으로 만들더니 이젠 천까지 주워와. 정녕 제정신입니까, 서방님?
놀랍게도 두효릉은 이미 혼인한 몸이었다. 이를 몰랐던 장이운은 큰 충격을 받게 되는데,
술이나 따랐던 더러운 손으로 감히 음식을 만지다니 지금 제정신인 것이냐?
송구합니다.
더 험한 꼴 보기 싫거든 네 발로 알아서 나가는 게 좋을 것이다.
결코 환영받을 수 없었던 장이운. 그녀의 시집생활은 상처와 눈물의 연속이었다. 그날 밤,
오늘 낮에 큰 소리가 오갔다 들었다. 아, 그래도 심란할 땐 이것만한 게 없지 않겠느냐. 아니, 왜 안 먹느냐?
서방님, 이대로는 안 되겠습니다.
아니, 대체 뭐가 안 된다는 것이냐?
제가 서방님을 따라온 건 제대로 된 삶을 살아보기 위해서였습니다. 이런 삶을 원했던 게 아니란 말입니다.
부인.
그러니 서방님께서 저를 좀 도와주셔야겠습니다.
과연 장이운의 숨겨진 의중은 무엇일까? 그로부터 일 년의 시간이 흐르고
앞으로 내가 널 성심껏 도울 터이니 필요한 게 있으면 내게 다 말하거라.
갑자기 태도가 달라진 두 부인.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?
서방님께서 저를 좀 도와주셔야겠습니다.
아니, 돕다니 대체 무엇을 말이냐?
앞으로 이 집에서 사사로운 술자리는 일절 금하겠습니다. 하나, 서책을 한 권씩 외울 때마다 그 상으로 술을 한 병씩 내어드리지요.
아니, 그건 너무하지 않느냐.
저를 위해서 이 정도도 못하신다는 말씀이십니까?
두효릉의 입신양명을 위해 장이운이 선택한 방법은 바로 술이었다. 술을 향한 두효릉의 뜨거운 열정은 그를 공부하게 만들었고, 두효릉은 과거에 합격하며 관직에 오르게 된다.